야, 풍뎅이. 어? 오늘, 오늘은, 오늘은 배그하면 안 돼. 나 방송 중이거든?
그래도 조금 할 거야.
뭐라고?
아니야. 어, 왜?
뒷배그 조금 할 거라고?
방송에서 말했지만 몰래 할 거야.
방송에서 말했지만 몰래 할 거라고? 그럼 나랑 같이 하자.
어떻게?
<laughs> 여보세요? 아니, 존나 웃기네. 대기 중인 거 개웃기네. <laughs>
아, 나 오늘 너무 빡세게
아니, 어제 소연쌤이 그러던데.
뭐
배그는 그렇게 못하지? 게임 재능이 다른가? 노력하니, 노력형 아니고 재능형 같은데요? 그랬거든? 배그의 진심이 아닌 거지. 스타의 진심 백 퍼센트. 배그는 불장난이고 스타는 여자친구. 배그는 one night. <laughs>
은근히 좀 안 해. 원나잇을 해본 적은 없지. 어디로 가지?
소연 오빠 존나 웃기네.
근데 아무 데나 가자.
첫 판은 여기 가자. 왼쪽부터 컷이 좋은데. 이럴 땐. 이미 늦었어. 내 앞에.
야, 반대쪽에서 쐈다.
하나 잡았어. 왼, 오른쪽 잡았고.
아니, 한 명 더 죽었어.
알았어. 어.
그 건너편 건너편 쪽 건너편 쪽 새로운 놈.
안에도 있다. 야, 건너편이다. 살리러 왔다. 아, 여긴 잡았어? 저기 보여? 저기 보여? 일 번? 두 가자! 아! 나 왼쪽에서 맞았어! 연맥.
오세 오세부터
연맥. 오살. 오면 살려, 연맥.
없어. 야, 누구 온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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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서, 어디서, 어디서.
여기다.
아!
따고 이렇게 기다려. 오른각으로.
오른쪽.
야, 빨리 나와. 불리한 자리를 불리한 자리를 가져올 수 가져오게 됐다.
<laughs>
야, 러아야, 너무 눕는 거 아니야?
뭘 누워! <laughs> 한 번 누웠어! 뒤에서 뒷각에서! 짜고 온다며!
저걸 못 저걸 저걸 못 보면 어떡해?
아니. 아니, 오빠. 오빠 짜고 온다는 게 따이고 온다는 말인 줄은 나도 몰랐지.
아니야, 내 친구 이상.
내가, 가지마.
안 갔어? 어디 갔어?
잡았어, 들어가.
너가 잡았어?
응. 아, 러아야, 러아. 날 믿으란 말이야. 나 그 스타 할 때 러아 아니야. 이 사람아.
아, 근데 스타일 때 이미지가 너무 세서.
아, 짜증나.
너 론했는데 이 자식들?
어, 갔네, 너 건너갔네. 그러면은 우리 다시 그 왼쪽부터 시작하자. 일로 와봐. 열두 시 이 층 건물. 하나 기절. 아, 나 맞아. 나 죽어. 아, 이 층 건물. 폭 하나 넣어.
진짜 진- 진짜 따고 올게.
살릴걸?
따고 올게.
음.
응? 응?
<laughs> 아니, 아니.
왜?
근데 따고 올게라는 말 하지 마, 그냥.
<laughs>
<laughs> 그냥, 아니, 그냥, 아니, 그냥. <laughs> 그냥 나한테 물어봐. 어떤 판단하지 말고. 아, 근데 솔직히 암센세하고 풍뎅이가 각 잡고 배그만 빡세게 하면 나중에 나보다 훨씬 잘해지겠지. 재능이 다른데.
아니야.
말투 왜 그래? <laughs>
기다려라.
아니야. 뭐야.
기다려라, 로.
아이고, 에라.
아!
에라. <laughs> 아, 진짜. 근데 얘네들 저격 같아. 핑크색 옷. 와, 근데 눈 진짜 작아진다.
리얼 그
왜? 왜? 뭐?
아니 아니 아니.
리얼 그 뭐? 말해.
아니 원래 약간 그런 안경에 쌩얼에 딱 있으면은 진짜 약간
말해. 아니, 비방 연습 때 보셨잖아요. 쌩얼에 안경 쓴 거.
쌩얼이었던 건 기억하는데 안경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.
그때 아무 생각 안 들었으니까 기억이 안 나는 거지. 그냥 똑같다 이거예요.
같진 않고.
그래서 어쩌라고요?
그렇다고요 그냥.
어쩌라고요?
그렇다.
쌩얼에 안경까지 끼면 뭐요?
아니 그냥 그렇다고요.
에? 배그에서 저한테 총을 쏘시, 왜, 왜 저한테 쏘시냐고요? 풍뎅, 풍뎅이 당신 안 귀여웠으면 한 대 맞았어.
배 배당을 몰라. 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사람 개 많아.
한번 보여줘. 이거 다 날라야 돼.
나 다음 판 준비할게. 빠빠.
어, 무슨 소리야? 나도 다음 판 준비할게.
빠빠. 어.
아, 대기하지 마.
왼쪽, 왼쪽, 왼쪽 라스트. 제발 해줘, 풍뎅. 내가 삼 킬 했어.
내가 해줄게. 내가 해줄게.
아니 근데 그냥 차라리 멘트라도 안 치면 안 돼? <laughs> 아니
야, 총을 너는 그 마음을 몰라. 총을 장전하고 있을 때만큼은 내가 이제 곧 닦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든다고.
<laughs> 내가 해줄게, 내가 해줄게. 아, 나 풍, 풍댕식 flag 세웠다. 보여줄게, 나.
예.
있어, 앞에 왼쪽 박스에 있어. 왼쪽 삼, 삼 박스에 있어.
어?
어, 가지마!
어?
아니, 보고는 있어야지. 붙였을 수도 있잖아, 앞에. 왜 붙었다, 안 그래도. 아!
오, 죽, 죽, 죽었어?
난 죽어, 난 죽어.
씨발.
가지 말, 마, 아.
<laughs>
정면 센터. 센터. 통 먹고. 센터. 와, 기름통을 왜 먹어? 내가 센터 브리핑했어.
아, 진짜. 아, 나 진짜 억울한 게, 아, 사람 잡으려 했는데 기름통 들고 있었어. 미안해, 진짜 로아야. 로아야, 진짜 미안해.
빨간 기름통 들고 거기 시체가 어떡해!
아, 총 빨리 샷건 빨리 들어가지고.
아니, 기름, 아니, 기름을 거기다 뿌려서 뭐 하려고? 불 내려고?
아니, 총 들었는데, 아니, 왜 기름통이.
에라, 됐다, 그냥. 근데 이런 거 가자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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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을 해봐, 왜? 아, 오른쪽 있어.
여기 와본 적 있다고? 진짜로?
이미 낙사 한번 해봤어, 여기서.
<laughs>
아!
아, <laughs>
야! 야, 야, 진짜, 야, 빨리 살려봐. 야, 이, 그게 아니고, 나 이번에는 저기 위에서 안 떨어졌는데, 낙하산에서 떨어졌는데 왜 낙사하는 거야, 이거?
아니, 해봤다며.
아니, 이거 나 저번에는 좀 낙하산에서 낙사했는데.
와, 아니, 내가 진짜 애제자랑 올려쳐줘서 그렇지, 이 사람도 소윤 언니급이야. 나이스! 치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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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킨.
아,
라이더 타러 가야지.
아, 안 떴어?
<laughs>
이씨.
풍뎅이. <laughs> 와, 내 머리 가리키지 마! 아니, 왜 그러는 거야? 아니, 치킨 먹여줬더니, 이씨. 이걸로 둘 다 갈아타자. 이게 더 빠르니까. 저거 아니야?
아, 있어, 있어, 있어!
저거다! 저거 타자!
떨어졌다.
나이스. 풀도핑 해봐.
아, 내가 내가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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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고 일단 연료를 넣자.
난 할 수 있어. 내가
내가 하나 넣었어.
나도 넣어버렸다.
살짝 오른쪽으로. 시프트. 어, 이렇게 해가지고 엔진에 불이 붙으면, 아, 엔진이 점점 세지면 오른쪽으로 틀어.
로 걸고 어,
날개 날개 부딪히면 안 돼. 날개 부딪히면 안 돼. 옳지 옳지. 아!
예, W S S로 띄우는 거고요.
네네네네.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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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에 부딪히면 안 돼!
S, W랑 S로 W랑 S로 띄우는 겁니다.
아!
W랑 S로.
야, 앞으로 가는 키랑 뒤로 가는 키로 띄우나 안 돼. 이가 그러니까 엔 아, 스페이스바 꾹 눌러.
아!
스페이스바 꾹 눌러.
누르면 살짝.
시프트. 야, 여기 박아 박아 여기 박아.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. 그렇지. 시프트 시프트 꾹 눌러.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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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가는 키 눌러. 다시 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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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프트. 동생아.
아, 어려워!
<laughs> 오른쪽으로 살짝 오른쪽으로. 그렇지. 풍뎅이 난다. 처음 치고 잘하네. <laughs> 원이 너무 작을 때는 자기장을 등지고 각을 한 각을 기우면서 가라고요.
인사노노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지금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데 왜 그렇게 들어가냐고요.
배달 출발해.